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월 십팔일에 실시된 고일 유월 학력평가 국어 독서 고전 논리학에서 명제의 표준 형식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일 문단을 보도록 할게요. 아리스토텔레스의 고전 논리학에서는 기본 명제를 네 가지로 분류하고 이를 각각 전체 긍정 명제, 전체 부정 명제, 부분 긍정 명제, 부분 부정 명제라고 이름을 붙였다. 삼 단 논법에 이용되는 명제는 어떤 것이든 이 네 가지 기본 명제 중 어느 하나의 형식을 가져야 하며 이 명제들은 그 뜻이 애매하다거나 모호하지 않아야 하므로 표준 형식으로 고쳐주어야 한다. 먼저 전체 긍정을 뜻하는 명제의 표준 형식, 즉 전체 긍정 명제의 표준 형식은 모든 철학자는 이상주의가, 이상주의자이다와 같이 모든 뭐뭐는 뭐뭐이다로 하면 된다. 그리고 전체 부정 명제의 표준 형식은 모든 뭐뭐는 뭐뭐가 아니다라는 형식이 아니라 어느 뭐뭐도 뭐뭐가 아니다라는 형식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철학자는 이상주의자가, 이상주의자가 아니다라는 말은 철학자는 한 사람도 이상주의자가 아니다를 뜻하는 것인지 아니면 철학자 중에는 이상주의자가 아닌 사람도 있다를 뜻하는 것인지 분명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앞서 그 뜻이 애매하거나 모호하지 않아야 한다고 했는데 그 뜻이 애매한 경우인 거죠. 따라서 전체 부정명제의 표준 형식은 모든이 아니라 어느 뭐뭐도 뭐뭐가 아니다입니다. 그리고 부분 긍정을 뜻하는 명제의 표준 형식은 어떤 뭐뭐는 뭐뭐이다이고 부분 부정을 뜻하는 명제의 표준 형식은 어떤 뭐뭐는 뭐뭐가 아니다예요. 여기서 어떤이라는 말이 어떤 낯선 사람이라고 할 때처럼 불확정적인 대상이라는 뜻을 가질 수도 있으나 그것은 부분 긍정을 뜻하는 또는 부분 부정을 뜻하는 데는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일상 언어의 문장을 보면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 라는 말은 전체 긍정의 뜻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 부분 긍정의 뜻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이 문장을 칼을 쓰는 모든 사람은 칼로 망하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정, 전체 긍정이 되지만 칼을 쓰는 어떤 사람은 칼로 망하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부분 긍정이 됩니다. 이 두 가지 해석 중 어느 쪽의 해석이 옳은가라는 문제는 논리학의 관심 문제가 아닙니다. 이 문장을 전체 긍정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것을 하나의 교훈적인 말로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그것이 하나의 보편적인 법칙 같은 것을 뜻하는 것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전체 긍정으로 읽게 되는 것이고 부분 긍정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사실의 서술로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칼을 쓰는 사람들 중 일부분의 사람만 칼로 망하게 된다는 사실을 긍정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젊은이들은 현실 부정적이다라는 문장을 보면 대부분은 전체가 아니라는 뜻이므로 이런 경우에는 어떤으로, 즉 부분 긍정이나 부분 부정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체 중에서 단 한 사람에 대한 긍정을 한 것도 부분 긍정으로 일반화시킬 수밖에 없으며 한 사람만 제외한 다른 모든 사람들에 대한 긍정도 부분 긍정으로 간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명제의 양을 전체와 부분으로만 나누어 두었기 때문에 전체에 관한 것이 아닌 것은 모두 부분에 관한 것으로 표현돼야 한다는 뜻인데, 관한 명제들 중에서 그 양의 정도가 다른 것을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게 바로 고전 논리의 한계가 되겠어요. 따라서 이 명제는 어떤 젊은이들은 현실 부정적인 사람이다 라고 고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미국 흑인들 외에는 아무도 흑인 영가의 참뜻을 느낄 수 없다라는 문장을 보면 이 문장에는 흑인 영가의 참뜻을 느낄 수 있는 미국 흑인에 대한 것과 그것에, 그것을 느낄 수 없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미국 흑인들은 흑인 영가의 참뜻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명제와 미국 흑인이 아닌 모든 사람들은 흑인 영가의 참뜻을 느낄 수 없는 사람이다라는 정체, 전체 긍정 명제로 바꿔 쓸 수 있어요. 특히 이 두 번째 명제는 미국 흑인이 아닌 어느 사람도 흑인 영가의 참뜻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부, 전체 부정 명제로 고쳐 쓸 수 있습니다. 일상 언어의 문장은 그것이 어떤 사실을 긍정하는 것일지라도 위에서 검토해본 예문들처럼 그것의 논리적 의미가 분명치 못한 것이 많습니다. 그것이 이용되는 경우에 따라서 또 내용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다르게 해, 이해되어야 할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논리학의 범위에 속하지 않는 것이므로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이 자기대로 타당한 이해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즉 일상 언어의 문장들은 읽는 상황과 사람에 따라서 논리적 의미가 다르다는 거죠. 이러한 문장들을 표준 형식의 명제로 고치고자 할 때는 먼저 적절한 해석을 한 후 그것이 이해되는 뜻에 따라서 그것에 맞는 형식으로 고쳐주면 됩니다. 이 글의 주제는 고전 논리학에서 일상 언어를 논리적 의미가 분명하도록 고치는 명제의 표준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변형 문제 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을 볼게요. 기역에서 리을에 해당하는 명제 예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역은 전체 긍정 명제이고 니은은 전체 부정 명제, 디귿은 부부, 부분 긍정 명제, 리을은 부분 부정 명제입니다. 전체 긍정 명제의 예로 가수가 아닌 모든 사람은 이 노래에서 백 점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이다. 전체 긍정 명제는 모든 땡땡은 땡땡이다 표현됐었죠. 모든 땡땡은 땡땡이다와 같이 표현되고 있으므로 적절합니다. 니은 전체 부정 명제, 물리학을 전공한 사람이 아닌 어느 사람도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부분, 전체 부정은 어느 모모도 모모가 아니다였죠. 이것도 적절하겠네요.
부분긍정, 어떤 대학생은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이다. 부분긍정은 어떤 모모는 모모이다와 같이 표현할 수 있죠. 그 다음 부분긍정도 볼게요. 미술을 전공하는 어떤 사람은 왼손잡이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떤 모모는 모모이다로 표현하고 있죠. 그 다음 부분 부정을 볼게요. 어떤 수험생은 사회탐구 영역을 응시하지 않는 학생이다. 여기서 않는이라고 부정이 쓰였다고 할 수 있는데 이 문장이 부정을 의미하긴 하지만 부분 부정 명제의 표준 형식은 아니죠. 부분 부정 명제의 표준 형식은 어떤 모모는 모모가 아니다라고 표현해야 돼요. 따라서 어떤 수험생은 사회탐구 영역을 응시한 학생이 아니다로 표현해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어요. 지금까지 고전 논리학에서 명제의 표준 형식을 살펴봤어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